최고의 화질과 넓은 화면을 경험하고 싶다면 이 삼성전자 81cm, 32인치 UHD 4K 모니터 S32D701 이 딱입니다. 선명한 3840x2160위 4K UHD 해상도와 sRGB 99% 색표현력으로 생생하고 선명한 화면을 즐기실 수 있어 작업이나 영상 감상 모두 만족스럽습니다.
Artlist.io.
깔끔한 화이트 디자인과 얇은 베젤이 인테리어 효과를 더하며 16:9 화면비와 5ms 응답 속도로 부드러운 화면 전환이 가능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사용자들은 화질과 디자인에 대해 매우 만족하며 눈이 편하고 가성비가 뛰어나다는 평가가 많습니다. 빠른 배송과 뛰어난 성능으로 일상과 업무 모두에 최적화된 최고의 선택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